안녕하세요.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. 이제 감자 보관법을 이제 할 겁니다. 이 감자가 지금 조금 있으면 이 이런 거 하나에 막 천 원씩 이렇게 가요. 그래서 조금 쌀 때 감자를 갖다가 저장을 해놨다가 겨울에 카레도 해먹고 된장찌개도 해먹고 푸짐하게 이렇게 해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지금 보통 이제 여름에는 야채실 칸이 막 야채가 막 듬뿍듬뿍 이렇게 있는데, 겨울이 되면 이제 김장 해놓고 이렇게 나면 이제 야채실, 야채 칸이 조금 이제 많이 비실 거예요. 이렇게 이 야채통 하나만 있으면은 어, 겨울에 이 싹이 나지 않게 감자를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는 요 야채칸에서 있던 거, 요거는 그냥 밖에 박스에 있던 거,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요. 이렇게. 그래서 요런 거는 감자는 싹이 나면 독성이 있어서 못 먹잖아요. 그래서 싹이 나지 않게 겨울에 비싼 감자를 싸게 사서 겨울에 푸짐하게 많이 드실 수 있는 방법을 할 겁니다. 자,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이렇게 야채실에 있던 감자, 요거는 그냥 밖에다가 박스에다가 보관했던 감자, 일부러 이렇게 두 군데다가 보관을 해봤습니다. 자, 뿔처럼 난 게 다 싹입니다. 감자 싹. 이렇게 싹이 나는 감자를 갖다가 싹이 안 나게 겨울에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보세요. 그냥 밖에다가 둔 거는 이 싹도 났지만 이 제 백가죽처럼 쪼글쪼글해서 수분이 다 빠져갖고 이렇게 됐잖아요. 이렇게 되지 않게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감자 보관할 때 준비물은 이렇게 싹이 안 난 감자, 이렇게 싹이 난 감자는 이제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겨울에 막 이렇게 크게는 안 자라도 요 정도씩은 이렇게 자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베란다에다가 심을 겁니다. 버릴 거 아닙니다. 신문지 하나랑 사과 하나만 있으면 탱글탱글 하고 싹이 안 나게 보관하는 감자 보관법입니다. 짜잔! <laughs> 감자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거 지퍼백이나 그냥 이런 일회용 팩에다가 보관하셔도 됩니다. 이게 준비물, 신문지, 가위, 사과, 싹이 안 난 감자, 이렇게 준비물 끝. 이렇게 신문이 있으면 신문지를 이렇게 잘라주세요.
그래서 한 번 더 잘라주세요. 짠. 이렇게 신문지를 놓고, 자, 감자를 포장을 할 겁니다. 자, 감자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지퍼백이나 비닐봉지에 이렇게 넣어갖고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신문지를 깔고 될 수 있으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놓으세요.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양 사이드에다가 신문 포장한 걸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다 담으신 다음에 나중에 드실 때는 요 포장한 거는 나중에 드시고 이 포장 안 한 거부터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포장 안 한 거부터. 이게 하지 감자인데도 이렇게 아직까지 싱싱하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딱 집에 사과 있다. 그럼 사과를 한 개를 이렇게 딱 놔주세요. 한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신문지를 덮어주세요. 이렇게 공간이 남으면 여기다 이제 사과 같은 거 저장해서 드셔도 되고, 양파는 여기다 같이 감자랑 넣지 마세요. 이렇게 보관하면 내년 봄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. 짠. 지금부터 이제 감자값 뭐 이런 게 엄청 많이 올라갈 시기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좀 덜 비쌀 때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겨울에 어, 이 영양가 많은 감자를 많이 많이 드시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자 내년 봄까지 보관하는 방법 끝. 냉장고 야채실에다가 감자 보관법. 이렇게 야채 칸이 두 개가 있잖아요. 그러면 될 수 있으면 밑에 칸에 하세요. 빨리 문 닫으려네요, 냉장고가.